안녕하세요, 코푸입니다. 이번 시즌 지금 토치라이트 프리시즌 이벤트를 하고 있죠. 요거 이제 프리시즌 한 달 동안 즐겨야 되는데 파밍을 어떤 식으로 해나가면 좋을지 한 달짜리 시즌이지만 그래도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이번 프리시즌의 특징은 두 가지가 있죠. 세 가지가 있죠. 크게 이제 첫 번째 있는 스킬이 요거 이제 자동으로 시전되는 거, 요건 이제 파밍이랑 상관이 없으니까 빼고, 두 번째가 드랍률이 기본적으로 300%, 세 번째는 요런 게 있죠. 신사냥터 83이 넘으면 요 이벤트에서 얻는 요 입장권이나 7tier 이상에서 나오는 입장권, 별 사냥 증표를 모아서 들어가서 템을 많이 먹어 나오는 유일템들도 있죠. 이런 것도 이제 비싸고, 이런 이제 두 가지의 특징이 있어요. 그러면은 요 드랍률 300%도 활용을 해야 되고 별 사냥 증표도 많이 캐는 게 이제 목적이란 말이죠. 그러면은 이제 페르소나 카드 조합부터 한번 봅시다. 페르소나 카드 조합은 기존 미궁 시즌하고는 좀 다르게 생각을 해야 돼요. 기본적으로 드랍률이 굉장히 높단 말이죠. 7tier가 8tier 딥스급의 한 8-4 정도의 드랍률을 보여줘요. 그냥 일반 8tier가 딥스는 딥스보다 더 높은 그 정도의 드랍률을 보여준단 말이죠. 그래서 일단은 모패 카드가 하나 들어가는 게 좋고요. 기본 템들의 수준을 높여주는 진중, 그리고 가루 카드는 가루 메아리 자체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부족하지 않아요. 극초반이 아닌 경우엔 그냥 결정을 먹어서 사는 게 훨씬 좋아요. 얘는 사용하지 않고 기본 템들의 수준을 올려주는 희귀도, 이렇게 세 개를 받고, 또 8tier beacon 값이 처음 한 3일 동안은 굉장히 비쌌지만 지금 엄청 싸죠? 3개월도 안 해요. 그래서 beacon을 사기 때문에 필요가 없고, 그리고 이번에 맵을 돌다 보면 시즌 보스들이 나오죠. 2마리에서 펫이 있을 경우에 4마리까지. 걔네들이 경험치를 또 굉장히 많이 주기 때문에 이것도 필요가 없어요. 레벨이 빨리빨리 올라요. 그래서 여긴 다 빼버리고, 보스런도 의미가 없죠. 보스템들이 굉장히 싸요 지금. 오로라 반지 베이스라던가 뭐 그런 건데 싸기 때문에 이것도 의미가 없고, 신의 계보는 비싸긴 하지만 만개를 잡아서 나오는 다른 템들, 뭐 겨울의 기원이나 브로치 이런 것들이 이제 가치가 별로 없기 때문에, 이 가치가 없는 이유는 요 프리시즌은 아이리스가 적기 때문이에요. 소환 계열이 아이리스가 미궁 시즌에 너무나도 많았기 때문에 비쌌던 거고, 뭐 그런 이유가 있고요. 그래서 요 밑에 카드들 중에서도 나침반을 활용할 필요가 전혀 없어요. 비콘 값보다 나침반이 더 비싸죠. 그리고 나침반을 넣었던 이유는 맵 한 판에서 최대의 효율을 끌어올리기 위해서 넣었던 거예요. 근데 그럴 필요가 없죠. 그냥 템이 잘 나오니까. 그럼 그 템이 잘 나오는 걸 더 증폭시켜주기 위해서 뒤에 있는 드랍 수량만 다 박아요. 15%씩 붙어있죠.
이 상태로 파밍을 진행하시면 돼요. 이거를 7tier부터 딥스까지 다 테스트를 해봤는데요. 그냥 이 상태로 쭉 가셔도 돼요. 이 상태에서 딥스를 돌 경우에는 나침반 4종류 원하는 거, 그 정도만 사용을 해주시면 되고, 나침반을 안 넣어도 본전이 뽑혀요. 지금 딥스는 뭐 8-4가 아니면 beacon 값이 비싸니까 뭐 돌면 안 된다 이랬었지만 지금은 그냥 깡으로 돌아도 효율이 나와요. 결정이 그냥 40개가 떨어져요. beacon 값이 40결인데 거기에 나침반까지 더 투자를 하고 나면 한 판에 거의 100결 정도의 수익이 생겨요. 그렇기 때문에 가능한 최대한 높은 티어로 하고 드랍 수량을 해주시면 좋고, 거기다가 펫은 꼭 드랍 펫을 사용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. 일단은 기본적으로 미궁 시즌이기 때문에 미궁 펫은 있으면 써주시는 게 좋은데, 미궁이 귀찮다 싶으면 아예 거르셔도 돼요. 미궁을. 그 레벨 언제 올리고 그럽니까? 저는 일단 하고 있긴 한데 홈블도 필요하고, 근데 그렇게 막 한 달을 빡빡하게 하실 게 아니면 미궁 펫 자체를 빼셔도 되고, 결정 펫 하나 들어가주면 좋고요. 그리고 이게 이번에 시즌 펫이죠. 시즌 펫 효과가 1성부터 6성까지 다 달라요. 그래서 1성이거나 6성이거나 둘 중에 하나를 쓰시면 돼요. 그 중간 단계는 별로 의미가 없고, 명함만 따거나 명함을 따는데 이번 패키지에 3000 다이아에 뽑기권 30개 주는 게 있어요. 보통 그거를 사시면은 이거 하나 정도 뽑을 수 있어요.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. 3배이기 때문에 기본 펫에. 원래 기존 펫은 레전드 펫이 나왔을 경우 25% 확률로 원하는 펫이었죠. 75%고, 또 레전드 펫이 등장했을 경우 75%고, 레전드 펫을 4개 얻었을 경우 하나가 이제 원하는 게 확정이었는데 2개 얻었을 때 하나가 확정이에요. 그래서 체감 확률이 3배가 넘어요. 그렇기 때문에 30 뽑이면 엔간하면 뽑으실 수 있고, 이 펫은 이제 시즌이 끝나면은, 이번 프리 시즌이 끝나면 사용을 할 수 없다라고 나오는데, 아마 일반 시즌에는, 그러니까 평범한 시즌에는 사용이 안 되고 잠겨 있을 거고, 다음 프리 시즌이 다시 열리면은 그때 다시 사용이 가능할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미리 뽑아 놓고 싶으신 분들은 여유 있으시면 뽑으셔도 좋아요. 이렇게 진행하시면 되고, 얘의 가장 큰 특징은 요 이제 별사양 증표, 아까 입장권의 드랍 확률 증가와 맵에 나오는 보스, 재앙의 별 보스죠. 걔네가 두 마리가 더 나올 확률이 50%가 생겨요. 그렇기 때문에 더 좋은 파밍을 할 수 있습니다. 하나 정도 뽑으시는 걸 추천해요. 이렇게 하시면 되고, 꼭 요 밑에 쪽에 이 드랍 수량 추가, 그리고 나머지 옵션도 전부 드랍 수량으로 해서 수량 자체를 엄청나게 늘리는 파밍을 하시면 돼요. 이런 식으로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, 템값들도 다 싸고 그러기 때문에 가볍게 즐기기 좋은 시즌이에요. 뭐 아이리스도 템값이 안 비싸죠? 지금 보시면 이거 다 엄청 비싸던 것들인데 요거 2400개라던 거잖아요. 이거 뭐 100개밖에 안 해요. 그렇기 때문에 가볍게 즐기시면 좋고, 이번 프리시즌이 끝나면은 이제 미국 시즌도 동시에 끝나고 다음 시즌 시작이 되니까 그렇게 즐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